공생기는 막패 때 돌아오게끔, 본인 순서에 돌아오게끔만 관리해주시면 돼요. 프리하게 쓰시고.
오, 사, 삼, 이, 일.
이게 시카님 제가 왜 초벌 안 쓰냐면은 초반에 초벌 썼다가 막패 때 사고 나갖고 많이 죽어갖고 딜 모자라서 못 잡는 경우를 제가 좀 많이 경험해봐서 일부러 블러드 그냥 뒤에서 씁니다. 진동 깔아주시면 좋고.
삼, 이, 바닥 조심하세요.
자, 본인 포지션 찾아가세요. 이제 폭탄. 자, 눈깔 나옵니다. 가운데 탱커님 눈깔로 옮겨주실 준비하시고, 삼피님 heal up 좀 해줘요.
쫄 잡으세요.
출혈체 마무리 좀. 아, 나 이거 매크로 안 잡아놨다. 매크로 좀 빨리 잡을게요. <laughs> 매크로.
삼,
진노 딜이 조금 셉니다. 진노 딜 조금 세거든요. 출혈체 위주로 쳐주세요. 진노 말뚝딜 하지 마시고. 어차피 출혈체 다 터지면 자동으로 넘어가지거든요. 괜히 미리 넘어가지지 않게끔 잘 봐주시고.
쫄 잡으세요.
아재님 제집 한 번만 올려주세요. 왼쪽 거 출혈체 안 잡혔습니다. 아직. 출혈체 마무리하고 넘어가죠. 넘어오세요. 넘어가서 오른쪽 거 좀 쳐주세요. 넘어가서 오른쪽 거
이 단계.
heal up 좀. 죽딜님 heal up. 살짝 늦었는데 괜찮습니다. 살짝 늦었는데 괜찮아요. 좀 천천히 가도 돼. 자, 이 일삼파 그 뭐야 일 조 이 조 자, 자기 아시죠? 자기 일 조 이 조 어딘지 잘 따라가세요. 내가 파티를 안 나눴네. 아씨, 미안해요. 파티 나눈 걸 깜빡했다. 우리 이거 파티 안 나눠줬다고 문제 되는 거 없잖아. 그죠? 뒤쪽에 폭탄 대상자 자리 잘 만들어 주시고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앞에 길 좀 뚫어주세요. 먼저 가시는 것도 좋은데 길 좀 뚫어주면서 가면 더 좋습니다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폭탄 조심. 자, 구슬 같이 먹고. 자, 저 폭탄. 앞쪽에 길 뚫어주면서 앞쪽으로 좀 딱 붙어줘요. 뒤에 이제 재생, 재생되는데 조금 위험합니다, 지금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개인 생존기 잘 키시고. 자, 위험한데 재생. 잠깐만. 살 수 있니, 이거? 오, 나이스다. 후. 가자. 설리님만 칠십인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.
삼 단계.
올라가자마자 관문 주시부터. 백재님 힐 좀 챙겨주시고. 자, 잘 뭉쳐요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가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자, 해골로 뭉쳐요. 자, 올라가실 준비합니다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자, 올라가세요. 마차, 설리, 죽길님. 자, 내려와요.
뛰세요.
자, 기본 삼 개 먼저. 자, 개인 포지션 삼 개 먼저 잡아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떨어지자마자 바로 삼 개. 떨어지자마자 바로 삼 개. 여기 아닌데. 푸님 나랑 사고 났다, 이거. 괜찮아, 해봐. 이성 좀 날아가도 딜 세서 괜찮습니다.
바닥 조심하세요.
자, 오른쪽 거 뚫어 놓으시고. 자, 해골로 뭉치고. 바질 미리 던져 놓으세요. 해골까지. 해골까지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갈 준비. 가요.
바닥 조심하세요.
네, 같이 올라가야 됩니다. 잘 올라가 봐요. 자리 넘쳐요. 저 이성 삼십 남았습니다. 예쁨님, 소니님, 푸우님 올라가요. 이거 푸우님도 같이 먹어야 됩니다. 아재님도 같이 먹어야 되고, 저희 사고 나갖고. 이번에 쟁걸음 타이밍이고 미리 자리 좀 잡아놓으세요.
바닥 조심하세요.
탱커님 가운데로 데리고 가시고.
밖으로 뛰세요.
이거 저 그냥 구원 미리 땡겨 놓을게요. heal up용으로. 섀도우님 heal up 좀. 섀도우님 힐 좀 챙겨줘요. 섀도우님 가요. 비브이님도 피 채워놔야 돼 지금. 쟁걸음 먹어요. 자, 해골로 뭉치고.
바닥 조심하세요.
한피님 살려야 돼. 가자. 마차님 좀 살려봐. 블러드. 라인님 전부. 라인님 사거리 나오면 전부 주세요.
이거 바닥부터 뚫어주고 바로 올라가야 됩니다. 촉수 떨어지기 전에 먼저 올라가야 돼요. 아시죠? 올라가요. 섀도우님, 희아님, 송구님 올라가.
바닥 조심하세요.
올라갔다 바로 내려와. 나 느조스 선물이거든요. 시간 보고 떨어져요. 느조스 선물 걸린 분들. 아재버거님 잡아요. 나 떨어져야겠다. 저 갑니다. 잡아주세요. 칠 초 남았습니다. 전부 두 개 있어요.
바닥 조심하세요.
전부 아무나 줘요. 전부 아무나 주세요. 안 넘어가고 잡아도 돼요. 그냥 잡아도 돼. 관문 주시 안 잡아도 돼. 그냥 밀어요.
밖으로 뛰세요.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마무리 마무리. 제발 라제라이트 좀 나와주면 안 될까? 어, 몇 주.